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이 흰색 운동화를 세탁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때에 무엇이 묻었는지 모르는 이런 시커먼 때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은 이 퐁퐁이 참 효과가 있네요. 제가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오늘 처음으로 해봤거든요. 저도 많은 도움이 되고 세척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보시다시피 이제 운동화 세탁은 다 마쳤습니다. 그러면 이제 탈수가 중요하거든요. 이 운동화, 흰 운동화는 특히 그 헹굼하고 탈수, 이거 마무리를 잘못하면 그 황변이 오죠. 세제 찌꺼기나 이런 거가 남아서 이렇게 황변이 오는데, 저는 이렇게 이제 뭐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스펀지를 사서 망에 같이 탈수할 때 운동화를 돌려주거든요. 그러면은 운동화가 상하지도 않고 또한 스펀지에 의해서 운동화에 있는 그 물기를 같이 짜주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짜서 넣으면은 운동화가 더 뽀송뽀송하고 금방 마르고, 또한 이런 황변 오는 것도 많이 줄어들고 그러죠. 또한 덜 닦여 나갔던 오염 오구도 이 스펀지에 의해서 또 떨어져 나가고 일석이조, 일석삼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는 마무리로 이제 운동화가 완전히 말랐을 때의 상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운동화가 거의 다 말랐습니다. 깔끔하게 이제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잘 빠졌죠. 자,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시면은 하다 보면 이렇게 어떤 방법이 생기고 노하우가 쌓이다 보면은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깨끗하게 운동화를 손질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안 되는 게 있으면 또 여러분들께서 주저하지 마시고 저의 청하세탁 전문점 블로그로 오시면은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좋은 세제, 착한 세제, 천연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안심세제를 여러분들한테 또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하세탁 전문점이었습니다.